네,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? 냥코하는 남자입니다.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해볼 게임 바로 냥코대전쟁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뭔가 어색하다고 느껴지실 수 있는데 어색한 거 아닙니다. 저 맞습니다. 반갑습니다. 냥정수전입니다. 오늘 해볼 컨텐츠는 무엇이냐? 바로 고양이의 여름방학 서바이벌 이벤트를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무인도에 표류돼버렸다 라고 적혀있는데 지금 이벤트를 하나도 안 해놨어요. 그래가지고 오늘 한번 진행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스크래치 복권 오늘 한번 까보도록 할 거고요. 450개나 주네요. 이거 아주 좋아요. 다 받아야겠죠? 거기다가 고양이의 여름방학 서바이벌 뽑기 오늘 한번 이거 뽑기 해가지고 캐릭터를 야무지게 뽑아서 한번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거기다가 약천후 예보, 악천후야 약천후야. 저거는 시간 한정이기 때문에 오늘 할 수가 없고요. 그리고 이제 바로 다음 스테이지 정글 서바이벌입니다. 돌멩이하고 통나무가 나오는데 이거 맞나? <laughs> 이거 맞아요? 뭔가 어색하긴 한데. 그리고 섬을 지키는 자 강습 아직까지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이거는 넘어가도록 하고, 거기다가 이제 밑에 한정 미션, 뭐 로그인 스탬프 이런 거 있는데 이건 영상으로 다룰 수가 없어요! 그렇기 때문에 그냥 깔끔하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에 영상이 있습니다. 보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오, 서머걸즈. <laughs> 이거 아주 맛있겠네. 또, 산디아 보세요. 하여튼 오늘 해볼 핵심 컨텐츠는 무엇이냐, 바로 요 개복치 콜라보 이벤트 되시겠습니다.
개복치 콜라보 이벤트
해가지고 초생명체 습격까지 한번 다 있는데 오늘 한번 요것도 클리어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
개복치왕 어린이 개복치.
일단 첫 번째로 냥코 스크래치부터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안디야 <laughs> 꼭 뽑아야 되겠어. <laughs>
아, 이건 내가 꼭 뽑아야지. 그렇다고 해가지고 루가를 리뷰하진 않을 거예요. 루가 리뷰해달라고 하지 마세요. 자, 그러면은 오늘 첫 번째 바로 보이시는 냥코 스크래치부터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한번 보도록 할까요? 자, 들어가면은 450개 세 번 긁을 수 있는데 지금 첫 번째입니다. 150개, 120개, 100개 주는데 무조건 저는 1등이겠죠? 1등이니까 첫 번째 긁겠습니다. 과연 첫 번째! 아! 2등이야! 말도 안 돼. 말도 안 된다고! 고양이의 여름방학 서바이벌 바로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강습 스테이지라서 어떻게 진행이 할지는 모르겠는데 일단은 스피드 덱인데 이번에 이벤트 캐릭터들을 조금 넣어주도록 할게요. 강무, 이번 이벤트 캐릭터죠.
자, 첫 번째 스테이지 눈 떠보니 무인도. 얍! 에몽 얍! 아, 클리어 바로 했네요. 뭐야? 왜 아무것도 안 줘? 뭐야, 왜 안 줘? 왜 안 주냐고! 어? 나 그 채집망 빨리 줘. 아니, 왜 안 주지? 이상하네. 두 번째 스테이지. 초반은 쉬워가지고 안 주는 건가? 확률인가? 에몽 뽑아가지고, 응? 다른 애들 착착 뽑아주고 에몽 에몽 에몽, 어? 에몽 에몽. 아이, 좋습니다. 클리어 깔끔하게 하고요. 이번엔 주겠지. 아니, 왜 안 줘? 아니, 달라고! 전설의 채집망 달라고! 아니, 다음 스테이지에선 주겠지. 원래 이 스테이지를 세 번만 깨가지고 나오는 캐릭터들로 뽑기를 하려고 했었는데 지금 한 장도 안 나왔거든요? 이거 맞아요? 소닉! 오, 소닉! 어? 이번엔 주겠지. 이번엔 주겠지. 과연 이번엔 주겠지. 오, 하나? 하나 준다고요? 이게 말이 됩니까? 하나? 와, 좀 세 번 깨서 하나 나왔어요. 와, 일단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일단 그 전에 나오는 캐릭터가 붉은 알, 정어리, 정어리, 그리고 오징어, 거기다 이번에 새로 나온 태즈메이니아 대게까지 나오는데 오늘 얘를 뽑아야 되거든요. 아, 뽑을 수 있을라나? 아, 일단 이거 약간 당황스러운데 1회 뽑기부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혹시 몰라, 이번에 나올 수도 있어. 이번에 나올 수도 있어요. 아! 근데 심지어 만 경험치야. 제일 쓰레기 같은 거 나왔어. 아, 드링크 써야 되는 거야 이거? 아, 드링크, 아, 이거 써야 돼? 아, 드링크, 아, 아까운데. 아, 방법이 있어요. 지금 보이십니까? 전설의 트랩팩 4,400원이면은 트랩 30개를 주네요. 이걸로 뽑을 수 있지 않을까요? 오! 트랩 30개! 거기다가 통조림 몇 개야? 130개까지! 바로 까보도록 합시다. 이젠 진짜 나오겠지. 태즈메이니아 되게 나오겠지. 쓰레기, 쓰레기. 오, 알! 이거 노가다도 뛰어야 돼가지고. 그리고 쓰레기. 오, 정어리! 정어리 좋아요. 근데 내가 원하는 건 대게인데. 대게. 근데 정어리 맛있겠다. <laughs> 10만 경험치. 쓰레기죠. 쓰레기, 쓰레기, 쓰레기. 자, 다음 확정인가요? 아, 왜, 와. 원하는 건 대게라고, 대게. 대게를 달라고. 그래도 가봅시다. 나오겠지. 30장 안엔 나오겠지. 첫 번째, 두 번째, 세 번째, 네 번째. 자, 다음이다. 나와야 된다. 나와야 된다. 아니, 오, 아. 오징어 말고 지금 대게 빼고 다 나왔어요. 이게 말이 됩니까? 근데 오징어 물회는 맛있긴 해. 아니, 근데 그건 중요한 게 아니고. 아, 그래도 나오겠지. 그래도 나오겠지. 어?
그래도 나오지 않을까요? 나와주겠지. 10장 안에 나와주겠지. 진짜 진짜 나오겠지. 안 나오면 안 돼요. 큰일 나요. 첫 번째, 두 번째, 쓰레기, 쓰레기, 제발, 제발. 와, 나왔다. <laughs> 태즈메이니아 대게. 아, 좋습니다. 바로 얻어줍니다. 이거지. 근데 4,400원에 이거 얻은 거면 이득인가요? 손해인가 모르겠네. 그래도 얻어줬습니다. 아이 좋아. 맛있겠다. 여기 보시면은 태즈메이니아 대게, 살아남아라 개복치에서 참전, 세계에서 가장 큰 게, 위험한 만큼 맛있다. 바로 일단 30회 찍어주도록 할게요. 그 필살 오름 집게발에 잡히면 끝이다. 확실히 오른팔의 집게가 아주 튼실해가지고 야무져 보여. 야무지게 먹어야지. 배리어 브레이커를 가지고 있네요. 개체 공격이라서 실생활에서 쓸 일은 거의 없을 것 같아요. 괜찮을 것 같아요. <clears throat> 태즈메이니아 대게. 아, 진짜요? 팔 보세요. 얼마나 튼실해 보입니까? 바로 그냥 배리어 브레이커 빵! 와우! 배리어 깨버리기! 깔끔하죠? 오, 한 4만 3만 정도 어이구, 어디 갔어? 오, 어디 갔어? 뭐야, 어디 갔어? 어? 어? 오, 근데 선딜이 짧아가지고 그냥 잡고 있어요. 오, 체력이 낮네. 오, 잡았어요. 태즈메이니아 대게 혼자만 있으면 여러분들도 우그하문을 깰 수 있어. 어? 예, 오늘은 한번 이렇게 여러분들하고 살아남아라 개복치 그리고 고향의 여름방 서바이벌 이벤트 한번 함께 즐겨봤었는데요. 어떻게 좀 익숙하시지 않으셨을 거예요. 제 목소리가 들려가지고 조금 어색하셨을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래도 많이들 좋아해 주셔가지고 저는 좀 행복합니다. <laughs> 암튼 오늘 이렇게 한번 뚱치님 채널에 제가 나와가지고 더빙을 한번 해봤었고요. 재밌게 보셨으면 가시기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고요. 저도 다음번에 새로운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번에 제 영상에서 뚱치님 목소리를 기대해 주시면 감사할게요. 지금까지 저는 냥정수전이었습니다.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감사합니다. 양발쇼. 아, 너무 힘들어.